안녕하세요. 강남YK병원 신경외과 전문의 공성주 원장입니다. 최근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하시는 분도 많으시고요. 우리가 휴대폰 사용이 워낙 많다 보니까 목 통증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목 통증과 더불어서 또 많이 불편하시는 부위가 바로 날개뼈 주위 통증입니다. 날갯죽지라고 말하기도 하고요. 이 부위가 굉장히 좀 광범위하고 넓기 때문에 날개뼈의 안쪽, 위쪽, 무슨 승모근, 또 어떤 분들은 등통증 이런 걸로 이제 표현을 하시면서 찾아오시거든요. 이 날개뼈는요, 등 주변에 있는 역삼각형 모양으로 양쪽으로 위치하고 있는 넓다란 뼈인데요. 이 뼈의 위치가 날개뼈의 앞쪽으로는 갈비뼈가 위치하고 있고요. 위쪽으로는 승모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승모근과 이 날개뼈 사이 주변 그 틈을 따라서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일반적이고요. 또 날개뼈의 안쪽 부분, 경계부를 따라서 또 불편하시는 분들, 경우에 따라서는 날개뼈 사이가 아프신 분들, 또 어떤 분들은 날개뼈의 바깥쪽 경계를 따라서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 날갯죽지 통증은 도대체 뭐 때문에 오느냐, 뭐가 원인이냐가 이제 중요한데요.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부위를 정확하게 표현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환자들마다 호소하시는 부위가 다르다 보니까 엉뚱한 곳에 치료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. 또 한 가지는 원인을 찾지 못해서 여러 과를 전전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. 외상을 제외하면 목 디스크와 후관절 증후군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. 통증은 이제 힘든 일을 하시거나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경우도 있을 테고요. 또 이제 한 자세로 계속 이렇게 있는 경우, 이런 경우에 이제 통증이 잘 발생할 수 있는데 무엇보다 나쁜 자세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. 휴대폰을 이제 하루 종일 사용을 하시다 보면 결국 목이 앞으로 빠져나오고 어깨가 앞으로 이렇게 굽어지면서 정상적인 C자 모양의 이 커브가 사라지게 되면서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데요. 날개뼈는 정상적으로는 약간 안쪽으로 기울어져 있고요. 위쪽 부분이 약간 뒤쪽을 향해 있거든요. 근데 오히려 날개뼈가 바깥쪽으로 향하면서 위쪽 부분이 앞쪽으로 틀어지게 될 때 이때 통증을 많이 느끼게 되는 거죠. 목 디스크가 원인인 경우는요, 고개를 이렇게 뒤로 젖힌 상태에서 예를 들어 아픈 쪽이 오른쪽이다, 오른쪽으로 이렇게 기울여 보면 통증이 유발되는데 또 팔을 내리고 있을 때 통증이 있다가 들어 올렸더니 통증이 줄어드는 이런 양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. 만약 이런 경우면 병원에 내원하셨어요. 이 목 디스크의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또 어느 마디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
자, 또 다른 원인 중에 하나는 척추가 틀어진 경우인데요. 상부경추와 흉추 쪽에 축이 틀어지게 되면 축에 영향을 받는 견갑거근과 능형근 같은 근육이 영향을 받아서 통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. 견갑거근은요, 어깨를 들어 올리는 근육인데 목이 틀어지거나 아니면 목이 앞으로 나오거나 이런 경우에 이 날개뼈의 안쪽 위쪽 부분에 통증이 발생합니다. 특히 이제 고개를 뒤로 젖히거나 아니면 어깨를 들어 올릴 때 유발될 수 있고요. 또 다른 근육인 능형근, 날개뼈를 이제 뒤쪽에서 모아주는 근육인데요. 날개뼈의 앞쪽에 있는 근육이 이제 수축이 되게 되면 뒤쪽에 있던 이 능형근이 이완이 되면서 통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이 날개뼈를 벌려주는 스트레칭을 통해서 앞쪽 근육은 이완 상태를 유지하고 뒤쪽에 있는 능형근은 수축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 따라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척추뼈가 틀어진 경우, 또 이로 인해서 근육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도수치료를 통해서 이 틀어져 있는 축을 교정하거나 근육을 치료해주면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날개뼈 안쪽 근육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에 우리가 이 통증을 좀 줄일 수 있는 마사지 방법이 있는데요. 전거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습니다. 이 날개뼈의 바깥쪽 이 경계를 따라서 갈비뼈에 붙어있는 근육인데요. 손가락을 이렇게 손톱을 세워서 이렇게 한 3개나 4개 정도 손가락을 이렇게 딱 만져보면 이 전거근 경계가 만져집니다. 그래서 여기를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면 날개뼈 안쪽 통증을 줄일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바른 자세 유지를 위해서는요, 우리가 똑바로 누워서 자는 습관도 중요하고요. 더불어서 앉아있을 때 단순하게 목만 똑바로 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허리를 똑바로 세우고 앉는 자세를 취해야 목과 머리가 일직선이 되면서 아주 정상적인 C자 커브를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마시고요. 네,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즐거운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